저 이재명은 저 높은 곳이 아니라 언제나 국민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 손잡고 새로운 나라, 희망의 나라 우리가 만듭시다.
국민협회 이재명 다시 뛰는 대한민국 기호 삼 번 이재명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그리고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주는 일배나 다름없던 공장 노동자 이재명을 민주주의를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제가 공장을 다니면서 뉴스를 통해서 또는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들은 광주는 폭도들이 무기고를 탈취하고 군인과 경찰들에게 총기를 난사하는 폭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저의 입으로 그 억울한 피해자들을 비난했습니다. 대학을 가서 유인물 오십 장 밤새 만들어서 뿌리는 그 몇몇 사람들의 희생으로 저 같은 사람들이 광주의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가짜뉴스로 국민을 속이고 진실을 은폐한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또 그 희생이 가해로 둔갑해서 이 차 피해를 입었습니까? 이재명을 광주를 비난하던 그 철없던 일배나 다름없던 사람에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생각하고 그리고 인권과 평화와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우는 투사로 만들고 결국 이 나라의 중추 민주당의 지도자로 여러분들이 키워주셨습니다. 이재명을 다시 태어나게 한 광주여, 나의 사회적 어머니 반갑습니다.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광주는 민주당의 텃밭이 아니라 언제나 민주당을 일깨우는 죽비입니다. 이 나라 민주주의를 위한 투쟁과 용기의 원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호남이 낳은 불세출의 지도자 김대중 선생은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를 위해 싸웠을 뿐만 아니라 민생을 살리고 국가의 미래를 설계하는 유능한 살림꾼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형수이면서도 앞으로는 과학기술이 온 세계를 좌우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상징되는 초과학기술의 신문명사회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사람들의 일자리 대부분이 인공지능 로봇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과학기술로 극대화된 생산력이 사람들의 일자리를 빼앗고 소득과 일자리를 줄여서 양극화와 경제체제 위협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생산력에 걸맞는 소비를 유지하고 극단적 양극화를 막기 위해서는 초과 유인의 상당한 부분을 결국 국민들의 소득과 소비를 위해 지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기본소득, 기본주거, 교육, 공공서비스, 국민들의 기본적인 삶의 조건을 국가가 책임지는 기본사회, 보편적 기본사회가 바로 우리의 미래입니다. 피할래야 피할 수 없는 우리의 미래를 우리 스스로 준비해야 합니다. 어쩌면 극단적 갈등과 경제체제의 위협으로 대공황과 같은 지옥이 올 수도 있고, 공평한 사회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누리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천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미래는 그 천국과 지옥 중간쯤 어디에 있을 겁니다. 지옥에 가까울지 천국에 가까울지는 결국 우리 스스로 준비하기에 달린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민주당이 그 준비를 해 나가야 합니다. 그 준비의 중심에 저 이재명이 여러분과 함께 서 있고 싶습니다. 또 하나 준비해야 될 우리의 미래는 바로 재생에너지 사회입니다. 재생에너지가 부족해서 기업들이 해외로 탈출합니다. 그리고 해외 기업 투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알이백이 국제표준이 되고 재생에너지로 생산하지 않는 제품은 사지 않는 시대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탄소 국경세 때문에 화석연료를 생산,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기업들은 이제 유럽과 미국에 수출할 때 엄청난 세금을 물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재생에너지 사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서남 해안 얼마나 태양과 바람이 흔합니까? 에너지 고속도로를 깔아서 해안 어디서나 장성에서나 해남에서나 동네 곳곳에서 전기를 생산해 팔 수 있게 한다면 서울로 간 사람들 다시 먹고 살기 좋은 이 지방으로 되돌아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방 도시들이 살아야 광주도 삽니다. 지방이 살아야 대한민국도 삽니다. 재생에너지가 생산 가능하도록 지금이야말로 정부가 투자할 때입니다. 그 투자를 통해 일자리를 만들고 수입을 대체하고 기업들이 되돌아오고 농촌이 살고 지역이 살아서 대한민국이 균형 발전의 기회를 누려야 합니다. 그 길을 여러분, 우리 민주당과 함께 가지 않겠습니까? 모두가 함께 존중하고 살아가는 희망 있는 나라, 서로 물어뜯고 헐뜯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고 상생하는 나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책임져온 더불어민주당, 이제 당원 중심의 진정한 민주정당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을 책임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기호 삼 번 이재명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